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맛과 건강의 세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건강에 이로울 수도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에 소개할 음식 재료는 부추와 돼지고기입니다. 부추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기혈순환과 피로 회복에 탁월합니다. 또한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이 풍부해 눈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향이 강하고 섬유질이 많아 위장이 약한 분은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돼지고기는 단백질과 비타민 B가 많아 신경 안정과 체력 회복에 좋습니다. 하지만 지방 함량이 높기 때문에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겐 주의가 필요해요. 이 두 재료를 함께 요리하면 흡수율이 높아져 에너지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추천 요리는 부추 돼지고기 볶음입니다. 재료는 돼지고기 200g, 부추 한 줌, 간장 2스푼, 마늘 1스푼, 참기름 1스푼, 후추 약간을 준비해주세요. 팬에 마늘과 고기를 넣고 볶다가 익으면 간장과 후추를 넣어 간을 해주세요. 마지막에 부추를 넣고 1분간 빠르게 볶으면 완성입니다. 향과 맛이 조화를 이루며 부추의 아삭함이 씹는 재미도 줍니다. 부드러운 고기와 식이섬유가 만나 소화에도 부담이 적어 더욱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